이 방송은 최정안의 타로스쿨과 타로코리아의 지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?
예, 예.
네, 답답한 부분이 어떤 건가요?
어, 어, 같이 살다가요.
네.
음, 뭐 따로 살, 따로 산다 해야 되나?
네, 지금은 따로 사시고요.
예.
예. 그래서요?
어, 언제는 합칠 수 있는가 싶었어.
아, 지금 그 따로 나가신 분이 전화 주신 분의 그 와이프신가요?
아, 예, 남자.
남자분이요? 예. 뭐 가족일 수도 있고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그 어쨌든 나갔던 분이 언제쯤 들어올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이 걱정이신 것 같아요.
아니, 그게 아니고, 저, 와이프는, 음, 따로 살고, 저 따로 살고, 싸워가지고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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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언제쯤 합칠 수, 합칠 수 있는가 싶었어.
예. 와이프랑 언제쯤 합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이죠?
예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 부분 상담 도와드릴게요. 네, 타로 선생님 나와주세요.
네, 지금 부부관계신데 어떤 문제가 있으셔가지고 지금 별거 중이신 상태인 것처럼 보이거든요. 그리고 남자분 같은 경우에 이제 같이 다시 합치시기를 권하, 원하시는 것 같으시고요. 자, 카드를 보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이 카드는 뭐냐면요, 그동안 좀 많이 무리했다, 힘들었다라는 의미의 카드예요. 이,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사건이 이 한 번의 사건 때문이 아니라 그동안에 사실은 여러 번의 사건 때문에 일어났던 일이고 지금 어떤 결과를 맞이한 것 뿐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결, 여러 번의 사건이 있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거를 회복하는데 사실은 훨씬 더 긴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.
음,
자, 그리고 미래의 카드 보면은 그 남자분이 바라신 다시 합친다는 게 썩 쉬운 결과는 아니란 뜻이에요. 희망이 그렇게 쉽게 오지 않는다라는 카드거든요. 이 카드 같은 경우에 보면 그 여자분, 그 아내분을 의미하는 카드일 것 같은데요. 좀 그 성격적으로 좀 강하시고 좀 줏대가 있으신 그런 타입의 여자분, 여자분이신 것 같거든요. 이런 분들은 쉽게 설득되지 않으시는 경향이 좀 있으세요.
음,
그래서 결론적으로 보자면은 지금 당장 일, 이 년 내에 혹은 그보다 더 짧은 시간 내에 쉽지 않을 거고요. 아마 본인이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다시 합치시는 게 쉽지 않으실 것 같거든요.
네. 네.
여기서 질문은 간단해요. 내가 그러, 그만큼 노력을 할 만큼 좋은 아내이냐 아니냐예요. 만약에 그렇게 노력을 할 만큼 좋은 아내라고 생각되신다면 내가 그만큼 노력한 게 그렇게 아깝지 않으실 거예요. 그렇다면 충분히 노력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여자분을 설득해야지, 그렇지 않으면 이 여자분은 절대 설득되지 않으실 겁니다.
네. 네, 정안 선생님의 의견이셨고요. 참고하셔서 어, 좋은 결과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